뭐 인베 온다고?
방랑하는 것과 길을 잃은 건 다르겠지.
아, 잠깐만. 살려줄 사람! 못 잡아주나? 평 Q nice. 늦게 죽었으면은 텔 탔어야 되는데 빨리 죽어서 다행이긴 하다. 이게 사일 상대로는 라인을 빨리 밀면 안 돼요. 2레벨부터 킬각 잡힌단 말이야.
아니죠.
그래서 좀 천천히 밀어야 되는데 약간 원거리 Q 안 맞게 조금 조절해주고 살짝 안무기 쳐가지고 CS 한 마리 경험치도 못 먹게.
참생은
자, 이런 거 이제 스킬 안 쓰고 CS 먹으러 올 때 스킬 써야 돼. 이런 거. 이런 거.
가족만 볼 수 있다면 아무리 먼 곳이라도
미니언 타고 안 들어오네.
두려울수록 앞으로 전진하는 거예요.
3레벨 먼저 찍어주고 Q 하나 더 배우고
바로 이렇게 만드는 거죠.
스턴. 난입. 난입 터뜨려야 돼. 난입. 뭐야, 신짜오 온다며.
또 하나의
그럼 잡았다. 이거 오면 너무 잡는다. 예?
살았던 걸 잊을 수는 있지.
자, 초반에 라인전
그런데 죽었다는 걸 잊으면 집착하기 시작하더라고.
원거리 한 대 쳐주고 슬로우 푸시. 평 W 평 감전. 자, 또 평 W 평, 평 W 평 감전 준비. 이번에 Q까지.
<laughs>
너무 느낌 없었는데 방금 거?
내 자신을 만나면 과연 어떤 느낌일까?
감전까지 터뜨려주고요. 평 Q 때려주고 와드 하나 해주고 세게 때렸죠? 이러면 4레벨 때 Q각 나오죠?
안녕, 귀염둥이 영혼들. 바닥에 있어. 망설일 것이 없어.
다행이다. 아, 방금 존나 못했네.
괜찮 가득 차 있어.
아, 이게 왜 안 먹어져, 씨. 자, 매혹 맞출 수밖에 없는 각에서 매혹 써주고 때려주고.
선택해야 해. 날 따라오거나 따라오지 않거나.
궁 쓰면 궁 교환할 생각 해야 될 듯?
영혼 발사! 술래잡기 시작!
오, 안 당해주네. 좀 선점을 터뜨리고 싶은데. 이러면 제가 평타 벌써 4번이나 먼저 쳤죠? 나는 상대가 CS 한 대 칠 때마다, 한 대 칠 때마다 때려야 돼. 한 대 칠 때마다. 이 막타 먹을 때 치는 거는 이제 다 아는 개념이고, 원래는 CS 한 대 칠 때마다 때려야 돼요. 이렇게. 이래야 내가 선푸 주도권을 빵으로 잡을 수 있어. 자, 이거는 이제 천천히 밀고. 아, 빼면서 Q 까비. W 잡아주고, 이거 CS 못 먹게. 앞무빙 쳤다가 백 무빙 하면서 던져주고 CS 못 먹게. 딱 지금 QE 한번. 그리고 와드 하나 써주고 레드 짝골인 거 확인해주고 선push. 타이밍 잘 맞춰서 스킬 써야 돼 이거. 원거리도 먹어주고. 돈 많이 뜯었다 일단. 자, 지금부터 계속 슬로우 푸시 할게요. 막타 Q로 먹게 해야지. 자, CS 통제 들어갑니다. 아, 이걸 피해? 슬로우 한 번만. 난 여기까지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W 풀? 풀 노플! 형아! 2, 평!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딱 7레벨 때 Q진화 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개화나 보네. 좆됐네. 앞으로 지를게요. 이거 채굴 좀 먹게 해주시면 안 되나요, 혹시? 근데 제가요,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거든요, 형들?
휴. 아, 맞췄으면 킬인데, 씨. 이게 안 맞아, 이게 안 맞네. 이러면은 신짜고 한 번 더 올 것 같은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됐다, 진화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뜨르르르르.
처치했습니다.
채굴. 아, 자꾸 와요. 누구 여기 있어요? 사람 있나요, 여기? 아, 이거 따고 처형당하려 그랬는데. 자, 근본 메이지 구도. 무조건 선push하는 쪽이 유리한데 웬만하면 빅토르가 선push하긴 함. 일단 최대한 앞라인 잡는 게 좋아요. 우리 팀 위에 갔기 때문에 와드는 꽂으러 못 가고요. 자, 이거를 먼저 내가 친다는 게 존나 중요함. 선push. 일단 이거 근거리 다 잡고 원거리 한 마리 더 잡아준 다음에 일단 Q 한 빼고 여기서 앞무빙. 미니언이랑 오리아나 같이 끌고 주고 이렇게 두 번째 라인 받고 칼부의 와드. 근데 칼부 스타트. 3레벨 먼저 찍어야 돼. 앞무빙 다시 공 하나 빼주고. 자, 3레벨 메이저는 좀 아프거든요. 스킬 다시 돌 때쯤 스킬 한번 핑해주고 앞무빙. CS 두 마리 못 먹게 해주고. 뭐야, 한 마리는 먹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리아나 못 오게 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렇게 세죠 근데 말파이트? 거의 AD인데 얘? 이거 mana 없이 푸시가 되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거기서 집 가는 건 에바죠 형님. 에바긴 해. 이건 집 보내줘요.
아, 플래시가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나 플래시 있는 줄 알았어. 잡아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쉴드 생기거든요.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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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적을 처치했습니다.